아야 아야. 이거는 오늘 우리의 저녁을 책임질 석화.
굴.
우. 잘 닫아야 돼.
테이프 싸서 가야겠네, 뭐.
아니야, 물 안에 버리고 가져갈 거야. 자, 이번 여행에 사실상 제일 중요한 물건. 음.
먹으러 간다. 아, 뒤에 운전할 때 안 보여도 돼?
뭐야, 가운데 물
가평으로 이사가기.
짐 꽉 차.
와, 진짜 이사했다. 새 텐트. 무야호.
여기가 우리 사이트인데 원래 저 데크 위에다 보통 텐트를 치는데 저희 텐트가 저 데크 크기보다 커서 여기 있는 이 주차장 자리에 텐트를 치고 여기 데크는 그냥 어, 뭐 밥 먹는 장소 이런 장소로 쓸 생각이에요. 근데 옆 텐트, 아, 아니다, 저쪽 텐트도 약간 그런 식으로 사용하고 있는 것 같은데 데크 보기보다 크네. 근데 아, 뜨끈뜨끈한 사리곰탕.
어, 맛있겠다.
맛있. 여기에 묵은지. 근데 이 내 젓가락은 웨이브 중.
음!
맛있어?
응. 지금 입술이 얼었는데 이거 먹으니까 녹아버려.
으... 저희가 여기 와가지고 알게 된 사실인데 삼각대를 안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사각대. <laughs> 야, 야, 곰순아, 팔자 좋다.
그냥 내가 알던 세상이 다 사라질 것 같아.
뭐 보고 있어?
뭔 소리야? 이상한 일이 하도 많이 생겨서.
아, 지금 텐트 안이 너무 추워서 전기 매트를 샀는데 전기 매트가 따뜻해지질 않아가지고 지금 밖에 나와서 그 전기 난로를 하나 사왔습니다. 다, 다행히 가까운데 대형 마트가 하나 있어가지고 이, 이걸로 오늘 밤을 잘 견뎌야 할 텐데. 짜잔. 안 보이나? 히라 보여줘. 예쁘네, 밤 되니까.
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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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휘. 바퀴라의 된장국. 다같이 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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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휘.
양 조절 실패다.
어,
곱창 넣으면 존나 맛있겠지.
왜 안 해줘? 다같이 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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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휘. 바퀴라의 된장국.
그게 도대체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이게 통영에서 직 수입한, 수입이라고 해야 되나?
직구? 직구?
이게 어제 찜으로 먹어봤는데 되게 신선한 굴이더라고요.
아, 그랬어요?
예. 껍데기가 있냐?
과연 냄비밥은? 처음 해본 냄비밥은 성공일지 실패일지.
<laughs> 이제 햇반 인생에서 탈출할 것인가?
간다. 오!
오? 어때?
개 잘 됐는데?
개 잘 됐다고?
개 잘 됐는데?
한번 섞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어때?
미친 듯이 잘 됐는데?
<laughs> 햇반 인생 탈출?
이거 먹어봐. 아니, 집밥보다 <laughs> 맛이 잘 됐다.
음, 달다.
오케이.
자, 방금 본 석화구이. 초장을 살짝 부어서. 음, 미쳤어. 어, 만능 그리들.
동계 캠핑의 좋은 점을 하나 발견했어요. 맥주가 식질 않아. <laughs> 맥주가 더 차가워졌어. Cheers, honey. 아. 국내 최초 슬러시 된장찌개. 이 얼음이 위에 나오나? 음, 얼음이다. 아, 너무 추워가지고 이 텐트 거실 안으로 대피했습니다. 여보 어때? 이렇게 훨씬 그래도 아니라도 뭐 안 틀어도 따뜻하지?
따뜻하지는 않은데 밖에보다는 훨씬 나아.
따뜻하지?
아.
<laughs>
그래서 엄마 식당을 이제 여정에다 크게 넓히잖아. 조금 크, 여기보다 훨씬 크잖아, 엄마 식당보다. 뭐해? 호떡 구우려고?
음.
맛있겠다. 아, 싫다고.
호떡도 얼었어.
야, 호떡 던지니까 소리 나는데?
<laughs> 깡깡했어. 존마탱.
이 겨울을 책임지는 진정한 간식? 국물 나.
매우 춥고 하지만 어딨어? 등은 따숩다. <laughs> 이걸 급하게 산, 아까 산 게 이건데 어, 나름 괜찮. 나름 괜찮네. 뭐 하고 있어, 오빠?
이거를 침낭으로, 이불을 다시 침낭으로 만들지.
아, 나는 이불로 덮고 잘 건데.
안돼 안돼.
싫어 싫어.
그거 그 핫팩 좀 두 개만 터트려요.
아, 맞다 맞다. 알았어. 빠이염. 너무 추워가지고 발부터 좀 녹이고 잠을 자든지 말든지.
싹싹 빌어. <laughs>
파리 마냥.
똥파리 마냥 싹싹 빌어.
아, 춥다 추워.
어, 안 뜨겁겠어?
뭐가?
그렇게 가까이 되면?
응. 아, 개쎄. 아, 그리고 발에 아직 감각이 없어 좀. 어, 어 조금 뜨거.
어디서 오징어도 굽는 냄새 나는데?
아침 먹을 준비를 하려고 하는데 차가 다 얼었어요? 음, 콜라도 얼었어요.
여보, 뭐해요?
카레,
오늘의 아침은?
카레. 자, 먼저.
네, 어제 먹다 남은 냄비밥에 카레를 먹을 계획입니다.
자, 시간이 없으므로. 어이,
오,
감자.
역시 시골 여자라 뭔가 다르구만.
그게 시골이랑 상관이 별로 없어요. 불을 줄였지. 감자를 복복복.
음.
어, 카레 진짜 잘 됐어. 어, 됐어, 됐어.
자, 잘 된 카레를 음. 자, 깔끔하게 다 치우고 나서 제일 중요한 캠핑 끝나고 제일 중요하고 제일 귀찮은 텐트를 말리고 있습니다. 우리 텐트 위에 하얗게 서리가 다 내려서 말릴 수밖에 없었어요. 이렇게 폴대도 말려주고. 다행히 어제처럼 막 어둡거나 하진 않아서 잘 마른다. 예, 보면 다른 집들도 다 <laughs> 말리고 있어. 어. 음. 안녕.